인터넷 커뮤니티로 시작했다가 23년 만에 몸값이 거의 2조에 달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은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 단 하루 동안에 500억 원의 매출을 올리기도 했죠. 게다가 현재 국내 증시에 상장까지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잘 나가는 국내 기업은 바로 대한민국 대표 패션 플랫폼인 무신사입니다. 사실 무신사는 한 신발 덕후로부터 시작돼요. 신발이 좋아서 그리고 패션이 좋아서 시작한 취미가 2조에 달하는 기업을 만들게 된 거죠. 게다가 그 신발 덕후 덕분에 국내 패션 시장까지 크게 변화하게 되고요. 그렇게나 신발을 좋아했던 덕후는 바로 무신사의 창립자 조만호 의장입니다. 그렇다면 덕후였던 조 의장은 어떻게 무신사를 이렇게나 키울 수 있었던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무신사의 성장 배경과 국내 패션 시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요. 무신사는 무지하게 신발 사진이 많은 곳의 줄임말입니다. 조금 유치해 보일 수 있는 이 회사명은 사실 조만호 의장이 고3 때 프리첼이란 포털 사이트에서 만든 카페 이름이에요. PC통신 때 패션 동호회에서 활동한 것을 커뮤니티로 확장시킨 것이 무신사의 시초인 것이죠. 카페를 만든 이유는 간단합니다. 조만호 의장은 원래도 나이키나 아디다스의 스니커즈를 좋아했다고 해요. 거기다 고1 때 통영에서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패션에 대한 관심이 훨씬 더 커졌죠. 그래서 스니커즈 사진을 올리면서 스니커즈와 패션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기 위해서 카페를 만든 겁니다. 당시엔 국내외 최신 패션 트렌드, 특히 신발 덕후들을 위한 신발 정보를 얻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이때 무신사에서 유명 브랜드들의 한정판 운동화와 스트리트 패션 사진을 제공한 겁니다. 그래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빠른 속도로 성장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초창기 무신사는 스트리트 패션계의 지인들과 함께 운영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쇼프 매거진과 1세대 domestic 브랜드 누드본즈를 만든 전지수 광민석 대표도 있었죠. 참고로 광민석 대표는 애군민수로 유명한 광민수 소장님의 동생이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2002년에 프리첼 측이 유료화를 선언하면서 상황이 좀 애매하게 돌아갑니다. 가입자들에게 월 3,000원의 이용료를 내라고 요구한 거예요. 당시엔 프리첼이 네이버나 다음보다 카페가 훨씬 더 활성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돈을 내라고 하니 많은 사람들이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게다가 다른 곳에서 무료로 쓸 수 있는 서비스를 돈 내고 쓰라고 하면 그게 되나요? 결국 프리첼에 있던 카페들의 상당수는 다음이나 네이버로 옮겨갑니다. 이때 조만호 의장은요, 카페 이전이 아니라 사이트 독립을 결정하게 돼요. 프리첼에 당한 것처럼 통수 안 당하려면 독립하는 게 안전하다는 판단이었죠. 게다가 단순히 카페로 운영한 것이 아니라 커뮤니티로서 제대로 운영하고 싶었던 건데 그러려면 독립이 필수였거든요. 그렇게 탄생한 게 바로 2003년의 무신사닷컴입니다. 자, 문제는 이게 돈이 안 된다는 거였습니다. 독립적으로 사이트를 운영하다 보니 서버 비용이 계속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이트가 커질수록 그 부담도 계속 증가한 거죠. 이것 때문에 초기 멤버들과도 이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최근의 행보에서도 알 수 있지만은 조 의장은 무신사란 커뮤니티를 상업화하는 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멤버들은 여기에 부정적인 입장이기에 서로 갈라서서 나오게 되었죠. 이후 무신사는 조만호 의장 독자적으로 운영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문제도 있었습니다. 당시 무신사 외에도 패션 관련 커뮤니티가 존재했다는 거예요. 게다가 그 중에서 무신사는 특히 신발에 특화된 커뮤니티에 불과했죠. 이런 상황 속에서 시도한 게 바로 무신사의 대표 패션 콘텐츠인 스트릿스냅입니다. 이건 길거리에서 우연히 만난 패션 피플들의 스타일을 사진으로 찍어서 무신사닷컴에서 소개한 건데요. 당시만 해도 SNS가 없던 상황이라서 패피들의 다양한 스타일과 패션 트렌드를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호응을 얻었죠. 지금이야 100명 내외의 스트리트 스냅 전용 리포터가 존재하지만은 이때만 해도 조 의장 혼자 진행했다고 합니다. 직접 압구정이나 이태원, 명동, 홍대 등에서 패피들의 사진을 찍고 올리고 한 거죠. 마치 패션 잡지처럼 운영한 거예요. 여기엔 조만호 의장이 단국대에서 재학 중이었던 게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당시 단국대는 지금의 한남 더힐 자리에 캠퍼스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버스 타고 조금만 더 가면 이태원이었고 다리 하나 건너면 압구정, 신사동이 있었기 때문이죠. 나중에 조 의장은 전문 패션 에디터와 포토그래퍼를 영입합니다. 그리고 화보와 상품 큐레이션 등의 패션 콘텐츠를 자체 제작하죠. 이게 바로 무신사가 2005년에 만든 인터넷 패션 잡지 무신사 매거진입니다. 사실 이 무신사 매거진 덕분에 국내 패션 브랜드가 크게 성장할 수 있었는데요. 당시 국내 패션 시장은 백화점을 제외하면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동대문 도매시장 옷에 라벨만 교체한 뒤 판매하는 일명 보세 쇼핑몰, 해외 유명 브랜드 의류를 병행 수입해서 파는 쇼핑몰, 그리고 팔다 남은 재고를 헐값에 파는 이월 상품 쇼핑몰이었죠. 즉 국내 디자이너들이 패션 브랜드를 선보일 곳이 없었던 겁니다. 이렇게 마케팅과 유통 채널이 부족하다는 걸 알게 된 조 의장은 무신사 매거진으로 도움을 주게 돼요. 홍보도 해주고 룩북도 촬영해주는 식으로 말이죠. 결국 무신사 매거진도 스트릿스냅처럼 흥행했고 이후 웹진을 넘어서 종이 잡지로까지 만들어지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2009년이 되면 무신사는 유니클로 같은 기성 패션 브랜드의 SNS 운영 대행 사업을 하게 됩니다. 무신사 홈페이지 내에 배너 광고를 싣기도 했었죠. 하지만 조 의장은 이렇게 홍보만 해서는 국내 패션 브랜드가 크게 성장할 수 없다는 걸 깨닫습니다. 브랜드를 홍보하더라도 그 브랜드 옷을 살 수 있는 곳이 마땅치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국내 브랜드들을 한데 모아서 팔 수 있는 곳을 고민하다가 나온 게 바로 지금의 무신사 스토어입니다. 사실 이때가 매거진을 운영하면서 생긴 패션업계 관계자들과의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무언가를 하기에 딱 좋은 타이밍이었죠. 무신사 스토어가 나올 당시에는요, 이미 온라인으로 옷을 사는 게 일상화된 때였습니다. 스타일난다 같은 쇼핑몰들이 강력한 팬덤을 기반으로 소비자들을 끌어들이고 있었죠. 게다가 룩북을 제공했고 그 스타일대로 연출할 수 있는 옷도 팔던 때였어요. 아마 조만호 의장은 이런 질문을 생각해 봤을 거예요. 우리는 왜 안 돼? 이때 인터넷 쇼핑몰들은 그 옷을 판매하는 쇼핑몰 사장님의 매력도가 매우 중요하다는 특징이 있었어요. 사장님이 직접 모델도 하면서 예쁘고 날씬하고 패셔너블해야 여성 소비자들이 보기에 팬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소비자들은 그 사장님이 파는 옷을 믿고 구매하는 거예요. 지금의 인플루언서 마케팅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리는 옷은 주로 여성 의류고 주 소비자들도 여성들이 대부분이죠. 왜냐? 남자들은 쇼핑몰 사장님이 멋지다고 해서 그 옷을 막 믿고 사진 않거든요. 쇼핑몰 사장님과 제품을 별개로 보는 성향이 강한 거죠. 여기엔 이런 차이도 있긴 합니다. 여성 의류는 남성 의류에 비해서 종류가 엄청나게 다양하고 고려해야 할 요소가 많거든요. 스타일, 디자인, 체형, 컬러, 재질 등등. 그렇다 보니까 스타일이나 디자인이 괜찮아서 주문해보면 실물 컬러가 개판이거나 사이즈가 안 맞거나 재질이 나쁜 경우들도 많죠. 옷을 샀는데 이렇게 고려해야 하는 요소들이 워낙 많은 거예요. 그러니 이 복잡한 구매 결정을 단순히 믿고 살 만한 신뢰 대상이 필요한데 보통은 브랜드가 그 역할을 하죠. 그런데 보세 의류에 브랜드가 있을 리가요. 그래서 대체로 쇼핑몰 여자 사장님들이 인플루언서가 되고 본인이 브랜드가 되면서 그걸 믿고 구매하게 된 거죠. 반면 남자들은 스타일의 가짓수가 상대적으로 적어서 고려해야 할 요소가 적으니까 딱 재질과 편함에 집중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 당시의 domestic 브랜드들은 여성 의류 쇼핑몰들처럼 엄청난 인기를 얻거나 잘 팔리지는 않았죠. 이런 상황 속에서도 무신사는 domestic 브랜드들을 모아서 자신의 스토어에서 판매했습니다. 물론 초기엔 정말 힘들었다고 해요. 입점 브랜드 수도 많지 않았고 회사 자본금도 많지 않아서 다양한 상품을 내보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도 조 의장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국내 신생 패션 브랜드들을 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대박난 브랜드가 바로 커버낫과 This is Never That 등이 있죠. 결국 이러한 결단으로 무신사는 커뮤니티에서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완벽하게 전환하게 됩니다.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전환한 후에 무신사는 10대와 20대 남성들의 패션 성지로 거듭납니다. 왜냐면요, 스트리트 패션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다양한 브랜드의 옷을 쉽게 구매할 수 있었고요. 패션 고자들은 무신사의 룩북을 보고 그 스타일링을 흉내내면서 옷을 구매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특히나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광고를 전개함에 따라서 소비자 연령대가 더 다양해집니다. 거기에 더해 기본템 위주의 자체 PB 브랜드인 무탠다드를 출시하면서 더 많은 소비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었고요. 그 결과 무신사는 이제 10대와 20대 남성을 넘어 훨씬 더 대중적인 패션 플랫폼이 됩니다. 자, 이렇게 2010년대 후반이 되자 온라인 패션 업계에서 무신사의 경쟁자가 사실상 사라진 판이 됩니다. 여성 의류는 대부분 인플루언서를 중심으로 한 팬 비즈니스적인 성향이 있기 때문에 성장에 한계가 있었고요. 남성 의류는 어느 정도 규모를 갖춘 곳이 오직 무신사뿐이었죠. 더군다나 스트리트 패션이 2010년대의 대세였잖아요. 그래서 무신사가 여성 소비자들에게도 확산되어서 사실상 이 시장의 유일한 빅 플레이어가 된 거죠. 하지만 최근 무신사에 큰 위협이 생깁니다. 무신사의 독주를 막기 위해 유통공룡인 쿠팡과 네이버가 패션 시장에 참여한 거예요. 이들에게 있어서도 온라인 패션 시장은 그냥 두기엔 매력적인 시장이었던 거죠. 쿠팡이나 네이버가 원래 오픈마켓의 형태로 옷이나 신발 등을 팔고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대부분 중소규모의 판매자들이 파는 것이라서 개별 단위로는 무신사와 경쟁하기 어려웠죠. 특히나 무신사는 10에서 30대 가입자 비중이 높다는 걸 잘 활용하잖아요. 무신사가 다양한 기업들과 협업하고 타겟 마케팅을 실시하고 있는 점까지 비교하면 그 격차가 현격한 거죠. 그래서 네이버와 쿠팡은 무신사와의 격차를 줄이고자 노력했습니다. 우선 네이버는 2020년에 resell 플랫폼인 크림을 인수하면서 온라인 패션 시장을 직접 공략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크림이 무신사를 한방 크게 먹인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크림과 무신사의 resell 플랫폼인 솔드아웃 사이에서 가품 공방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크림이 판정승을 거두면서 큰 인상을 남깁니다. 그리고 2022년에는 패션타운이라는 서비스를 출시한대요. 이 서비스를 통해서 네이버 곳곳에 흩어져 있던 패션 상품들을 모아서 소비자의 접근성을 높였죠. 이렇게 패션 카테고리만 따로 모아서 무신사와 정면 승부를 보겠다는 거예요. 네이버의 장점은 누가 뭐래도 다양한 연령대의 엄청난 가입자 수와 그 가입자들이 구매 인력을 통해 얻은 데이터니까요. 쿠팡 또한 크게 베팅을 합니다.
작년에 기사가 하나 났었죠. 쿠팡이 파페치를 인수한 거예요. 이게 바로 패션 시장에 대한 쿠팡의 의지를 보여주는 움직임인 거죠. 사실 쿠팡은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확보해야 할 필요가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국내 시장은 성숙기에 이르렀고 다른 나라 진출은 부진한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상장 이후 주가도 지지부진한 상태였고요. 그래서 그 모멘텀의 일환으로 파페치를 선택한 거죠. 또한 파페치는 소비자들이 패션 분야에서 쿠팡에게 가지고 있는 가품의 이미지를 희석시켜줄 기업이기도 했습니다. 쿠팡의 자회사인 파페치를 통해서 상품을 구입한다면 신뢰도는 확실하잖아요. 더군다나 무신사나 네이버가 아직 확보하지 못한 럭셔리 브랜드 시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었고요. 물론 이런 대전략은 현재 명품 수요가 한풀 꺾이면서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지난 2월에요. 구찌 등을 소유한 케링그룹이 파페치에서 철수한 것도 악재였고요. 그래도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패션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의지가 그 어느 때보다도 확실한 점에 주목해야죠. 자, 이렇게 거대 기업들이 온라인 패션 시장을 공략하기 시작하니 무신사가 택한 방법은 뭐였을까요? 어찌 보면 정석입니다. 오프라인 접점을 늘린 거죠. 온라인 기업이 오프라인 접점을 늘리는 건 이제 정석적인 공식이 됐으니까요. 아마 돌아다니시면서 무신사 스탠다드 매장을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것 말고도 23년 하반기부터 무신사 입점 브랜드 상품만을 판매하는 오프라인 매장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무신사 대구와 무신사 홍대가 바로 그 매장이죠. 무신사는요, 스탠다드도 물론 좋긴 하지만은 무신사의 정체성 하면은 수많은 입점 브랜드들로 구성된 개성과 다양성입니다. 이런 상품들을 무신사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보는 것도 좋지만은 역시 직접 만져보고 입어보는 것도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온라인 쇼핑의 경험을 그대로 오프라인으로 옮긴 겁니다. 오프라인에서 회원 등급별 혜택도 차등 적용되고 적립금 할인과 기획전도 가능하죠. 이를 통해 신규 고객도 확보하고 무신사 입점 브랜드들도 알리면서 온오프 연계 판매를 구축하고 있어요. 또한 이건 네이버나 쿠팡은 오프라인 패션 매장을 내기가 힘들다는 걸 잘 이용한 거죠. 무신사만의 장점을 어필하는 좋은 한 수인 거예요. 뭐 하지만 이제 시작이죠. 앞으로 시장의 트렌드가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어떤 기업이 그 환경에서 두각을 드러낼지는 알 수 없습니다. 각자가 가진 강점들이 뚜렷하거든요. 언제나 말씀드리는 거지만 경쟁은 소비자에게 좋습니다. 부디 세 기업이 선의의 경쟁으로 더욱 발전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